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국내에서 가장 잘 나가는 수입 베스트카입니다. 벤츠 뉴 E클래스 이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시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칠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삼천구십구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시장님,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저는 사실 최근에 나오는 세대보다는 이 디자인이 더 매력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왜 그러시죠?
어, 일단은 큼지막한 삼각별이 가장 눈에 띄고요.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젊은 층을 많이 공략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됐어요.
음. 그리고 또 흰색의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또 젊은 층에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차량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벤츠의 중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비엠더블유 오이공이 있다면 벤츠에는 이삼백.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본네트에 이렇게 벤츠 마크가 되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어, 근데 그 벤츠 마크 다는데 얼마인지 아세요?
어, 네네. 얼마요?
십오만 원입니다.
아,
예. 혹시 본네트에 이렇게 벤츠 마크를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저희가 그렇게 해드려요.
아, 네, <laughs> 그래요.
예. 말끔하게 해드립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조금 됐지만 키로수가 오만 밖에 뛰지 않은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네. 네, 병적 관리된 차량이죠.
음, 예. 굉장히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실내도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맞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네.
네. 아, 전면 부분입니다. 일단은 전면 너무 깨끗한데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일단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일단은 그릴이 이렇게 굵게 두 줄로 나와 있잖아요. 이게 더 엠블럼을 더 살려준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앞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디자인이에요.
네, 맞아요.
특히 또 요 주간주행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는 두 줄이잖아요. S클래스는 세 줄, C클래스는 한 줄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똑똑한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자, 운전석 부분입니다. 시장님 딱 보시니까 어떠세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앞에 라인이랑 앞에 디자인이랑 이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굉장히 매끄럽고 되게 소프트해 보이면서도 어, 되게 매력적이에요.
네. 아, 일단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 너무 깨끗합니다. 흠집 전혀 없고.
네, 휠이 너무 깨끗하네요. 앞에 휠이.
벤츠 E클래스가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아세요, 시장님?
어, 아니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적당한 겁니다. 이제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차가 이제 삼천만 원 정도 대예요.
네.
어, 근데 이게 이제 벤츠가 이제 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넘어가면 중고차에서도 잘 안 나가는데 지금 가장 잘 나가는 때가 벤츠 E클래스 삼천만 원대예요.
네. 어. 네, 맞아요.
음.
저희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이삼백을 가장 많이 찾으십니다.
네. 네. 물론 검정색도 잘 나가지만 이 흰색의 선루프 굉장히 잘 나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왜, 네.
굉장히 인기 있죠?
왜냐면 여성분이 운전하기도 좋고 남자분이 운전하기도 좋고 너무 좋은 차입니다.
네.
썬팅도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뒷모습입니다. 아, 뒷모습 너무 깨끗해요.
네, 맞아요.
네.
깨끗하고요.
네.
깔끔하고 앞에 부분이 좀 스포티하고 젊은 감성이 있었다면은 뒤에는 좀 중후한 느낌을 좀 많이 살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전 세대는 이 리-, 램프가 니은자였다면 이렇게 라인이 평행으로 바뀌었죠.
네.
저는 이게 더 램프가 더 세련됐다고 봅니다.
저는 이제 벤츠의 가장 또 큰 장점은 뒤에 이 몰딩, 크롬 몰딩.
아, 네, 맞아요.
네, 요 몰딩은 S클래스나 C클래스 다 똑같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고 이 차는 또 사륜구동입니다.
네.
또 흰색이다 보니까 크롬이 더 돋보여요.
네.
예. 그리고 파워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어우, 파워 트렁크인데 확 열리네요.
아, 네, 그러니까요.
벤츠는 트렁크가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네.
어, 이 정도면 굉장히 안쪽으로도 깊고 옆으로도 넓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주 넓고 깨끗합니다.
네.
이 차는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인데 키로수가 오만 밖에 뛰지 않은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네, 맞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반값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네.
예. 일단은 외관 뭐 볼 거 없고 시장님 보시기도 깨끗하죠?
네, 맞아요.
음.
단 이제 뒷좌석에 휠 흠집은 조금 있지만 그 크게 운행하시는 데는 문제 없어요.
네. 유일하게 여기만 조금 여기 묻어있네요. 이렇게.
네.
예. 뒤에 한번 타보시죠, 시장님.
네, 공간이 일단은 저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적당하고, 또 요 의자가 보통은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굴곡이 져 있는데 반면 여기는 이렇게 딱 평행으로 딱 네모나게 돼 있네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특이하고 블랙 시트다 보니까 뭐 딱히 이제 오염이나 이런 거는 더 눈에 안 띄기도 하고요. 실제로도 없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도 있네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맞습니다.
개인이 타셨던 차량이고요. 오만 밖에 뛰지 않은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시장 엔진 소리 어떠세요?
어, 네, 일단은 진짜 애기 엔진이에요. 정말. 어, 이 정도면은 거의 차를 운행을 별로 안 하신 게 확실히 느껴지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예, 소음, 진동 정말 너무 좋고요.
네, 네. 네, 맞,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삼백은 가성비가 좋아서 정말 많이들 선호하시는 차량입니다.
네, 맞습니다.
브이식스 자연흡기 삼천사백구십팔 씨씨고요. 가솔린 엔진에 이백오십이 마력, 삼십사 점 칠 토크, 풀타임 사륜구동의 자동 칠 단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 복합 연비는 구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실내에 탔습니다. 일단은 실내의 느낌은, 어, 많이 안 탔다는 게 딱 느껴져요. 왜냐하면 가죽 상태라든지 손잡이 상태라든지 센터 fascia나 대시보드 이런 데 보시면은 정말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는 느낌이 딱 들 정도예요. 하이 글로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가죽이라든지 이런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썬팅도 뭐 흠집 전혀 없고요. 실내 공간은 그랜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장님 공간 괜찮으시죠?
네, 공간이 일단 넓고요.
네.
밖에서 봤을 때는 약간 차체가 좀 낮아 보였어요.
네.
근데 막상 타니까 여기 굉장히 높고 개방감이 좋아요.
네. 네. 어, 그렇죠. 일단은 간단히 옵션 설명을 좀 해드리면 메모리 시트라든지 전동 시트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가 있는데 통풍이 없어요. 그게 좀 단점이라는 거. 어, 내비는 좀 작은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삼백육십 도 어라운드 뷰가 들어간다는 거. 핸들 열선이라든지 핸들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화려한 반면에 그 기능들은 굉장히 심플하고 직관적이라는 거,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터치하기 굉장히 편하게 잘 해놨고요.
네.
예, 이런 부분, 예, 굉장히 좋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이씨엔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루프.
아, 선루프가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네, 맞아요.
천장 전체가 다 선루프라는 거 정말 좋습니다. 뭐 굉장히 조용하고요, 깨끗합니다, 진짜로. 자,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체의 잡소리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실내이고 하니까 그런데 일단 쿠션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단 승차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 약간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 이제 뒷좌석에 딱 느꼈을 때는 뭔가 낮고 묵직하게 가는 것 같은 느낌?
음.
네.
그리고 이제 벤츠는 이 벤츠만의 감성이 있는데 이런 깜빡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이 도어를 열고 닫았을 때 그런 느낌, 이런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예. 후측방 경고등 되어 있어요. 후측방 경고등이 들어가 있다는 거.
차체 크기에 비해서 디스플레이 화면이 조금 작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벤츠를 타신 분들은 다 같이 느끼시는 건데 이게 터치가 안 돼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좀 터치가 됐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에이치유디 같은 것도 좀 넣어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근데 저는 의외로 이제 전화 통화를 이제 구독자님들이나 고객님들이랑 많이 하는데 에이치유디를 찾는 분들은 의외로 많이 없으세요.
네. 네. 아, 그랬어요?
다만 어라운드 뷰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 말씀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굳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찾으시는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E클래스 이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총평 좀 해주시죠.
네. 네, 오늘 이 차의 총평은 젊은 감성의 이삼백으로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흰색이라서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기도 하고요.
네.
디자인 자체가 너무 세련됐고 젊은 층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전 세대 같은 경우에는 각이 많이 살아있어서 약간 이제 벤츠가 중후한 느낌이었는데 요때부터 좀 많이 화려해졌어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화려하고 세련되고 약간 스포티해졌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젊은 층들한테 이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려서 사실 뭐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게 된 차가 벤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삼백 하면.
네, 맞습니다. 예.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